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프라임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사이고 에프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프일이 영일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미분한 게 주어졌죠? 그럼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요, 적분해주면 됩니다. 자, 이거 적분하면은 x제곱 되고요. 더하기 이건 사 엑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이 정보를 이용해보면요, f의 마이너스 일은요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c가 되고요. 에프일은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사 플러스 c. 자, 두 개 더한 값이 영이죠? 이렇게 해서 두 개 더해보면요. 이거 더하면은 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사, 사 사라지고 더하기 이 씨. 이 값이 영입니다. 여기서 c값 구하면은 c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프엑스 구했고요. 에프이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이를 대입해보면 이의 제곱 사 더하기 팔, 그럼 c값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십이에서 일 빼면 십일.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